안녕하세요. 득익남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이 아닌 동산 물건 중에 순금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함께 금테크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고요. 현재 금값이 얼마고 또 금 관련해서 어떤 뉴스가 있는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비드는 공매 물건이 있고요. 공매는 경매와 다르게 온라인으로 입찰할 수 있으며 현장에 갈 때는 계약하거나 잔금을 낼 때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면 또 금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특별히 인천광역시에 사시는 분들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순금이 공매로 나와 있습니다. 물건 관리번호는요, 2024-0400-026318 되겠습니다. 자, 금은 한 개인데요. 여기 순도 그 퍼센트율이 나오거든요. 999.9 순도입니다. 자, 그래서 순금이라고 하고요. 자, 현재 이 물건의 무게가 있습니다. 순금의 무게는 368.8g 되겠습니다. 368.86g. 자, 입찰 정보에 가보시면요. 어떤 분들이 입찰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전자보증서 있는 분들 불가능합니다. 공동입찰 불가능하고요. 대리입찰 불가능합니다. 오직 본인만 할 수 있고요. 차순위 2등도 혹시 신청할 수 있냐? 아, 절대 불가능합니다. 또 2인 미만 유찰 여부, 예, 1인이 입찰하더라도 낙찰을 허용하겠다 하고요. 이거는 회차가 되면 될수록 금값이 떨어지냐? 안 떨어집니다. 당일 한 번만 딱 있네요. 그리고 공매 같은 물건들은 이렇게 첨부 파일이 있죠. 첨부 파일이 있는 거를 꼼꼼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입찰 공고도 있지만 관련 사진인 금 모양 사진부터 먼저 여러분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 사진 보이세요? 예. 자, 사진 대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순금 중량 368.8. 자, 여기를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짜잔, 999.9 보이십니까? 네, 금괴입니다. 금괴. 자, 이렇게 포장이 아주 깔끔히 되어 있습니다. 산소와의 차단, 또 이산화탄소의 차단 확실히 되어 있고요. 자, 옆으로 이동해 보면 금이 성적서가 있습니다. 제품명 24K 골드 368.8 순도 99.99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999.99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99.99라는 거. 그 다음에 이 순금이 만들 때 lot number가 있네요. lot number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829-2015입니다. 그래서 정품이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자, 해당 물건 이렇게 순금에 대해서 함께 말씀드려봤고요. 다시 온비드로 가서 또 다른 주의사항 같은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첨부 자료의 공고 자료도 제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공고 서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량은 368.8g, 함량은 99.99, 거의 100%죠. 그 다음에 감정은 한국 아사히 프리텍에서 감정을 했다. 그리고 감정 가액은 4,219만 720원이다. 그리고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살 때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내가 살 때는 이 금액인데 내가 팔 때를 생각하고 입찰을 해야 되겠죠. 가격을. 지금은 사는 금액으로 감정을 한 겁니다. 자, 살 때하고 금값은 팔 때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팔 때는 더 싸게 팔립니다. 자, 보십시오. 제출 일자입니다. 입찰서 제출 일자는 5월 3일. 자, 오늘부터 했네요. 오늘부터 다음 주, 다다음 주 5월 13일 16시까지 입찰하게 되고요. 5월 14일 10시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최고가 매각 물건입니다. 최고가를 쓰신 분이 되겠고요. 아마 이 가격에 들어가신 분은 금을 좋아하시는 분 같고, 금테크를 하시겠다 그러면 이거보다 좀 저렴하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지만 다음 회차 금액은 아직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계약을 어떻게 하고 잔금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 그 부분이겠죠. 자, 여기 보십시오. 계약 체결 및 대금 납부 방법. 낙찰자는 낙찰 일로부터 10일 이내 계약을 체결해야 되고요. 매각 대금 전액은 7일 이내로 물품을, 계약 체결일부터 일주일 이내로 물품을 인수하여야 합니다. 자, 물품에 대한 운반, 처리 모든 비용은 낙찰자가 부담하죠. 자, 300g이기 때문에 아마 가방에 넣을 수 있는 그 크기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첨부 파일에 있는 공고 자료와 또 사진들 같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 물건을 보고 계실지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자, <clears throat> 특별히 이 물건에 입찰 이력이 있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이력, 유찰 1번이 되어 있네요. 4월 17일 날 10시에 개찰을 했는데 유찰이 되었습니다. 유찰 이후로는 네, 아무도 안 들어왔고 인터넷으로 누군가 한 명이 입찰했다가 아마 보증금을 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보증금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유찰됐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순금에 관심 있는 분들, 오늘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시세 파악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금값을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금값이 얼마인지. 금 368.8g 가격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얼마일까요? 네, 현재 가격은 이러네요. 자, 368.8g을 입력했더니 3,600만 원이 나옵니다. 자, 3,600만 원은요, 팔때 가격입니다. 파는 가격이 3,600만 원. 그런데 파는 가격이 아닌, 지금 파는 가격이 아닌 사는 가격이죠. 자, 사는 가격에 감정을 했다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4,200만 원으로 사는 가격이고요. 지금 제가 조사한 이후 가격은 이 가격은 팔때 가격입니다. 팔때 금을 팔 때 가격이 지금 3,600만 원이라는 거. 자, 살 때와 팔 때를 정확히 구분하셔가지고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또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도 이 물건 관심 물건에 두고 얼마에 낙찰되는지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금빛의 향연을 좀 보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인증서 있고요. 자, 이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